오늘은 말씀을 통하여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 특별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일, 이 절 말씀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십이 장 일, 이 절 말씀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삭은 아브라함이 백 세에 얻은 너무나 귀한 아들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에요. 물론 아내 사라의 여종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 있지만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는 이 이삭이 유일한 것이죠. 하나님 백 세에 이 아들을 주셨는데 다시 이 아들을 번제로 드려라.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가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지금 시간적으로는 뭐 바로 그 다음은 아니에요. 아, 이삭이 태어나고 그 다음 해에는 아니고 한 십육 년, 십칠 년이 흐르고 이삭이 소년이 되었을 때쯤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삭을 나한테 바쳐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죠. 아들을 데리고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리아 산으로 갑니다. 그 산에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아들 이삭이 아버지께 이런 질문을 해요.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그건 바로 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없겠죠. 아들이 이상한 거예요. 아버지랑 같이 번제를 드리러 지금 모리아 산에 올라가고 있는데 불은 있어요. 나무도 있어요. 근데 번제 드릴 어린 양이 없다라는 거죠. 산 위에 어린 양을 잡을 수도 없고 거기에 있을 수도 없는데 어린 양이 어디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뭐라고 대답하면 좋을까요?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하면 좋을까요? 근데 이때 아브라함이 참 지혜롭게 대답을 합니다. 팔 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런 믿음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내가 몰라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이죠. 실제로 이 믿음의 고백처럼 됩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시죠. 아브라함이 산 위에 올라가서 이제 아들을 결박하고 묶고 칼을 들어 아들을 죽이려고 할 때 여호와의 사자가 부릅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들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너가 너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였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았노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아브라함이 뒤를 돌아보니까 숫양이 나무에 걸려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리고는 이 양을, 양을 잡아서 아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 하여 그 땅을 여호와 이레라라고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몇 가지 우리가 살펴보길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 오늘 일 절 말씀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라는 말씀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시험하시는 분일까요? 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인간을 시험하시는 분이실까요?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친히 그 누구도 시험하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분명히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불렀다라는 것이죠. 어느 것이 맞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사람을 시험하시는 거냐 아니면 시험하지 않는 것이냐라는 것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시험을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하나님의 시험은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는 그 시험과 다르다라는 거예요. 사탄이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 시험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시험이에요. 어떻게 해서든 넘어뜨려서 좌절하게 하고 낙심하게 해서 하늘나라를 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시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데 그 시험은 이 사탄이 주는 그 넘어뜨림에 대한 목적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기 위한 시험이고요. 제대로 된 신앙을 갖게 하기 위한 시험이며 또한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기 위한 시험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마 어, 시험을 쳐본 적이 있을 거예요. 학교에서나 아니면 뭐 운전면허 시험이나 뭐 자격증 시험이든 여러 가지 시험을 보셨겠죠. 시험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게 시험이 갖고 있는 목적이기도 합니다. 뭐냐면 나의 수준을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시험을 통해서 비로소 내 수준이 어느 정도고 내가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시험을 보기 전까지는 내가 아, 나 다 알아. 어, 선생님이 알려준 거 나 다 알아요. 괜찮아요. 근데 막상 시험을 쳐보면 틀렸고 틀렸고 아, 내가 다 알고 있었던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험이 있는데 이 시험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우리가 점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 믿음 좋아요 얘기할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시험을 받기 전까지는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다 보기에는 믿음 좋아 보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한 분 한 분 보면 너무 믿음이 좋아 보여요. 그러나 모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험을 한번 받아봐야 그때 비로소 여러분들의 믿음이 진짜였는지 정말 신앙인으로 살고 있었는지가 그때 드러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시험 속에서 바로 넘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좌절해버리는 사람이 있고, 그러나 시험을 잘 견디고 믿음 안에서 이 시험을 극복하는 사람도 있는 것이죠. 시험을 통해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은 때론 우리가 드러내고 싶지 않은 우리의 본 모습, 나의 진짜 모습을 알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 다른 사람이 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나도 저는 예수님을 떠나지 않을 거예요. 제 믿음 아시죠? 저 누구보다도 믿음이 뜨거운 사람입니다. 절대로 부인하지 않을게요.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잡히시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나는 저 사람을 몰라요 하고 부인하였던 게 베드로다라는 거예요. 시험이 닥치자 본 모습이 드러났어요. 두려움 앞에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보다 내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그 마음이 더 컸고요. 내 목숨이 더 소중한 것이 베드로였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험이 주는 그 목적, 시험을 통해 우리가 바로 나의 본 모습, 나의 신앙의 상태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신다 하였는데 이게 감사한 일 아닐까요? 우리 시험을 통하여 우리가 내 신앙을 올바르게 다시 한번 점검하고 부족하다면 다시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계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아브라함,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합니다. 어떤 시험이었습니까? 아들을 나한테 바쳐라 라는 거예요. 이 시험을 통하여 하나님이 알고 싶었던 것도 아브라함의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 보기에는 믿음 좋아 보였어요. 근데 정말 이 아브라함이 믿음 좋은 사람일까라는 것을 시험을 통해서 한번 보는 것인데 아브라함이 이 시험을 잘 통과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너의 아들, 너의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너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라는 거예요. 이 시험을 통하여 너가 아들보다도 나를 더 사랑한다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시험이 닥치면 왜 나한테 이런 시험이 있었을까? 의문부터 들죠. 그러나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시험을 주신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을 거야. 그 하나님의 깊은 뜻을 헤아릴 줄 아는 그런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험을 우리가 잘 통과해야 돼요. 여러분, 시험을 봤다면 통과해야 되는 것이 목적입니다. 시험은 대충 봐서 되면 안 되고 시험은 통과해야 되는데 이 시험을 잘 통과함으로 인하여서 내 연약했던 믿음이 다시 굳건한 믿음이 되는 그러한 모든 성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시험을 통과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아브라함이 받은 시험은 너무나 어려운 시험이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어려운 시험이었어요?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것을 내놓으라라는 그 시험이었어요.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거 무엇입니까? 뭐 어떤 사람에게는 뭐 아들이 될 수 있고요, 딸이 될 수 있고요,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나는 돈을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합니다 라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 교회 안 간다고 하면 천만 원 줄 거다 그러면 어떡하실 거예요? 안 가겠습니다. 아, 안 되죠. 여러분 취업을 나중에 우리 청년들 취업할 때 한 달에 천만 원 받는 직장이 있어요. 근데 교회는 못 나가. 주일날 일해야 되거든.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당장 가겠습니다. 큰일 나겠죠? 돈을 더 사랑하는 모습이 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아, 저는 믿음 좋습니다. 근데 막상 나한테 그 일이 닥치면 흔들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결코 쉬운 시험이 아닙니다. 사실 시험이라는 것이 쉽게 통과할 수 있으면 그게 시험이 아닐 거예요. 어렵기 때문에 시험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험을 통과해야 돼요. 특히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이 시험은 우리를 더욱 믿음이 굳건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드는 시험이기 때문에 통과해야 돼요. 근데 너무 어렵다는 거죠. 근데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애초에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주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말씀이 없었다라면 감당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감당할 시험밖에는 내가 허락지 않는다. 무슨 말이에요? 너 이거 굉장히 힘들어 보이지? 너 이 시험으로 죽을 것 같지? 아니야. 감당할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이 시험을 주고 있는 거야 라는 것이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저희 아이들한테도 시험을 줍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은별아, 너가 좀 자랐으니까 막 칼을 주면서 과일을 한번 깎아서 아빠한테 줘봐라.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 칼이 아직 위험하니까요. 가위를 주면서 종이를 한번 예쁘게 잘라봐라. 이 정도는 하겠죠. 근데 칼은 아직 얘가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지 않는 거예요. 이걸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우리의 상태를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의 믿음의 크기가 다 다릅니다. 신앙생활의 길이가 다르고 깊이가 다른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믿음을 알고 그 믿음을 통하여 잘 이 시험을 이겨낼 수 있을 정도의 시험을 우리에게 허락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얼마든지 이 시험을 감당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어. 나는 못 견뎌. 난 죽었다가 아니에요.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한 너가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피할 길을 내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시험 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저 멀리서 그냥 팔짱 끼면서 어떻게 잘하나 한번 보자. 나 할 수 있어. 잘해봐. 이런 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친히 그 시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면서 도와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피할 길을 내주시는 분이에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이렇게 가면 돼. 피할 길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시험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결국에는 시련을 허락하셨지만 하나님이 결국에는 우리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고 있으면 나는 이 시험 견딜 수 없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그 도우심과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정말 어려운, 어려운 시험을 냈죠. 아들을 나한테 보내라. 아들을 나한테 바쳐라. 제물로 바쳐라. 근데 그때 아무런 대책 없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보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 능히 이 일을 감당할 줄을 알고 여호와 이레로 준비해 놓으신 것이 있었어요. 아들을 대신할 제물을 이미 준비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길 바래요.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미리 준비해 놓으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나 혼자 이 시련을 겪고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은 나보다 먼저 가셔서 이 문제 앞에 해결책을 만들어 놓고 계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의 질문을 받았을 때 믿음으로 선포했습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때 믿음으로 선포했어요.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느니라. 믿음으로 선포했는데 이 믿음대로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날마다 이 믿음의 선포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다. 나보다 먼저 가셔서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임을 날마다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이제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즉각 행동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특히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행동은 굉장히 빨랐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짐을 싸고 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하신 곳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인데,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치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알려주신 곳으로 가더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 이럴 것 같아요. 하나님이 너의 아들을 번제로 드려라. 그런데 그때 언제까지 해라 라는 얘기를 안 하셨잖아요. 다음 달까지 해라. 그러면 조금 뜸들일 것 같아요. 하나님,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뜸들이고 저렇게 뜸들이고 할 것 같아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언제 해라라는 말씀도 주지 않으셨는데 며칠 후에 해도 되는데 바로 그 다음 아침, 그것도 일찍 일어나 바로 이 일을 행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여러분, 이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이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는지, 또한 우리가 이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필요, 위하여 필요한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뭐냐 하면 바로 행해라 라는 거예요. 즉시 움직여라 라는 거예요. 뜸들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개 우리가 뜸들이자, 뜸들이다가 내가 계획했던 거 하지 못할 때 있지 않았습니까? 다이어트는 언제부터? 내일부터죠. 오늘부터가 아닙니다. 내일부터. 오늘 실컷 먹고 내일부터. 그런데 또 내일 되면 또 다음 주부터. 추석이 끝나고 나서. 근데 내년부터 이렇게 되는 것이죠. 교회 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교회도 하나님이 귀한 마음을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어요. 봉사해라. 아, 내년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면 누구를 도우라. 아, 형편이 되면 하겠습니다. 아니면 뭐 선교 헌금이나 감사 헌금에 대한 마음을 주셨는데 다음 주에 할까? 그러다가 못하는 경우 많다라는 거예요. 뜸을 들이면요, 그 안에 내 생각이 들어가고 사탄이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시간을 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즉시. 그래서 말씀에 보면 즉시, 바로 이런 표현이 많이 나와요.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이렇기 때문이에요. 말씀을 들었다면 즉시 그 말씀대로 실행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사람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오늘 이삭의 사건도 있지만 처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 불렀을 때도 너는 본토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말씀을 듣고 바로 순종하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 그 땅에 가면 내가 또 어떻게 먹고 삽니까? 거기 가면 뭐 하나님 책임져 주십니까? 이런 얘기 하지 않았어요. 바로 가족을 이끌고 지시한 그 땅으로 간 것이 아브라함입니다. 즉시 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기도 이렇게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 나오려면요, 쉽지가 않지요. 저는 뭐 이걸 초월해가지고 이제 기계적으로 일어납니다. 근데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신학대학을 다니다 보니까 새벽 기도가 필수였어요. 그땐 정말 힘들었습니다. 친구들과 밤 늦게까지 놀고 새벽에 일어난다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저는 기숙사에 살았는데 여섯 시에 새벽 기도해요. 그러면 삼십 삼십 분 전에 음악을 틀어줍니다. 그것도 아주 크게 틀어줘요. 일어나라! 그것도 그냥 그 뭐 잔잔한 음악도 아닙니다. 굉장히 고음으로 올라가는 노래예요. 소향이라고 굉장히 고음으로 노래하는 가수가 있는데 찬양 가수의 노래, 아, 아직도 기억이 나면 고음까지 올라가면 막 편하게 잘 수가 없어요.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한데 그때 아침에 아, 일어날 때마다 고민이 드는 거죠. 눈 뜨고 바로 일어나면 되는데 깼어요. 그리고 생각합니다. 아, 내가 어제 몇 시에 잤지? 아, 맞아, 나 늦게 잤지. 이미 넘어진 거예요. 그 생각한 것 자체가 이미 넘어졌다라는 거예요. 아, 오늘 내 일정이 뭐더라? 아, 나 오늘 되게 바쁘지? 이미 늦은, 이미 그거는 못 가는 거예요. 벌쩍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틈을 주지 말아야 돼요. 새벽기도 가야 된다면 그냥 바짝 일어나서 그냥 와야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새벽기도뿐만이 아니라 주일 예배도 마찬가지고 수요 기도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하라 말씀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습 가운데 이 믿음의 모습, 그 아브라함의 모습, 믿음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 한 가지 우리가 알기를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이 그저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보여주면서 우리 또한 이 믿음대로 살라라는 말씀을 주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바치라라고 얘기하면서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정도와 그 순종의 정도를 시험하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떻게 보면 표면적인 것입니다. 여기서 담긴 보다 근본적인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죄인된 인간과 그리고 하나님 사이에는 근본적으로 구속 희생의 피가 요구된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장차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예표적으로 우리에게 또한 아브라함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그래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도 독생자 아들이에요. 아브라함과 같이 독생자 아들인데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목 제물로 희생시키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아, 아브라함 믿음이 좋았구나. 우리도 믿음대로 살아야지. 그걸로 멈춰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와 동시에 우리 모든 인간은 죄인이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는 구속희생의 피가 필요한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없었더라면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또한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기꺼이 화목제물로 삼으셨다라는 그 사랑, 또한 그 은혜, 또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깊이 생각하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험을 우리가 잘 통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험은 사탄이 주는 시험이 아니라 그랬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다시 더욱 굳건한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통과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시험을 주시면서 또한 피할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피할 길을 미리 만들어 놓으시고 예비해 놓고는 함께 이 시험을 통과하시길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오늘 우리에게 있는 이 시험을 잘 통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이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크신 안에 우리가 크신 사랑 안에 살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감사하며 이번 한 주간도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